오늘은 매출 올리는 방법 열 가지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게요. 음, 지금 장사하는 분들에게 해당하는 내용이지만 창업 전부터 미리 준비를 하신다면 처음부터 높은 매출을 올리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어, 매출을 막연히 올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 뭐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아예 감이 안 잡히거든요. 그런데 매출을 올리는 방법은 생각보다 좀 뻔합니다. 그게 뻔해서 쉽다는 얘기가 아니라 할 수 있는 게 딱 한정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기발한 무언가가 있는 게 아닙니다. 오늘은 디테일한 내용까지는 안 들어가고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게 뭔지 한번 쭉 정리를 해드릴게요. 여기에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나눠보면서 정리를 한번 해보신다면 매출 상승 목표를 세우고 실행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첫 번째는 영업시간 늘리기입니다. 이것만큼 쉽고 확실한 방법은 없어요. 여러분은 보통 하루 중에 자기가 일하는 시간만큼만 영업을 하고 문을 닫으시잖아요. 일주일에 하루는 또 쉬어야 되니까 그날은 문 닫아야 되는 거고요. 가급적이면 직원이나 알바를 뽑아서 최대한 영업시간을 길게 가져가고 주 칠 일 모두 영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월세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우리는 문을 오래 여는 게 이득입니다. 만약 영업시간을 늘렸는데 추가 시간대의 매출이 너무 적으면 오히려 손해가 날 수도 있겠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한번 시도해 보시고 그 추가 시간대에 매출을 더 올릴 수 있는 방법을 또 찾아내면 됩니다. 뭐 리스크가 있는 것도 아니니까 이 첫 번째 방법만큼은 여러분이 최대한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제 구독자님들은 오토 매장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일단 내가 없는 시간대에 직원으로만 운영되게 해놓는 것부터가 바로 오토 매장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객단가 올리기입니다. 객단가를 올리는 제일 단순한 방법은 메뉴 가격을 그냥 올려버리는 거겠죠. 당연히 이건 리스크가 크니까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거고요. 잘 찾아보면 리스크 없는 방법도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울리는 메뉴를 묶어서 세트 메뉴를 만든다거나 음, 곁들일 만한 사이드 메뉴를 개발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단가가 높은 술이나 음료를 다양하게 갖춰놓는 것도 방법이고, 음, 가격대가 높은 신메뉴를 내놓을 수도 있겠죠. 뭐 각자의 가게에 맞는 방법을 잘 찾아보신다면 객단가를 올리는 것은 물론이고 고객도 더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대표 메뉴의 가격 내리기입니다. 쉽고 단순하긴 한데 리스크가 너무 크겠죠. 매출은 높일 수 있겠지만 오히려 순이익은 줄어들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그래서 멀쩡한 메뉴 가격을 그냥 단순하게 내려버리는 건 안 되고요. 순이익은 떨어지지 않게 지킬 수 있는 방법을 함께 고민을 해봐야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건 가능할 수 있겠죠. 손님들한테 셀프 서비스를 하게 해서 인건비를 낮춘 만큼 메뉴 가격도 낮춘다. 아니면 손님들이 밑반찬을 너무 많이 남기는 거예요. 그래서 쓸데없는 밑반찬들을 간소화시키는 대신에 가격을 낮춘다. 아니면 대표 메뉴의 가격은 낮추되 대신 앞에서 얘기한 객단가를 높이는 방법을 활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대표 메뉴 한 개의 가격은 내려가겠지만 오히려 고객들이 지불하는 돈은 더 많아지면서 매출이 올라가겠죠. 네 번째 방법은 원가율 올리기입니다. 가격은 그대로 두고 음식의 양을 늘리거나 재료의 품질을 올리는 거예요. 고객은 무조건 만족하고 매출은 오르겠지만 이것도 역시 순이익이 줄어들 리스크가 높겠죠. 어, 음식 장사는 무조건 퍼줘야 잘 된다는 말이 있는데 잘못된 방식으로 퍼주면 오히려 더 크게 망할 뿐입니다. 요즘엔 또 워낙 박리다매가 많잖아요. 어지간히 퍼줘서는 별 감흥도 없어요. 그래서 이 원가율을 올리는 방법을 사용하려면 정말 내가 뭘 퍼줘야 하는지 그 핵심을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어, 애먼 거 퍼줘봐야 고객들이 고마운 줄도 모르고 마진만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왕에 퍼줄 거면 고객들의 입장에서 내가 얼마나 대접받고 있는지를 확실하게 느낄 수 있게 해줘야 돼요. 어, 예를 들어 부대찌개집인데 소세지를 몇백 원어치 더 넣어준다고 해서 고객들이 와, 여기 엄청 푸짐하네, 감동이야, 이런 식으로 느끼진 않는단 말이죠. 차라리 소시지에 쓸 원가를 라면사리 무한리필로 쓰는 게 낫습니다. 뭐 킹콩 부대찌개가 이런 방식을 쓰고 있는데요. 아예 매장 한가운데다가 라면사리를 무더기로 쌓아놓고 얼마든지 가져다 드시라고 하는 거예요. 라면사리라는 게 원가가 싸기도 하지만 원가 대비해서 부피가 되게 큰 음식이잖아요. 고객들이 시각적으로 받는 효과도 괜찮고 라면사리 무한리필이라고 외부에 홍보 문구 써놓기도 좋고요. 이 정도면 원가율이 많이 오르지도 않고 고객을 끌어모을 수 있는 매력 포인트는 충분히 될 수 있겠죠. 다섯 번째 방법은 신메뉴 개발입니다. 신메뉴의 목적은 어, 기존 고객 만족보다는 신규 고객 유입에 우선순위를 두고 만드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기존 고객들이야 지금 우리 가게 메뉴들이 마음에 들어서 계속 오시는 거잖아요. 신규 고객을 모으려면 신메뉴를 만들 때 요즘 인터넷에서 많이 검색되는 메뉴를 넣는 게 유리합니다. 예를 들어 요즘 로제 소스가 유행하잖아요. 그러면 분식집이면 바로 로제 떡볶이 넣는 거고, 파스타집이면 로제 파스타 넣는 거고요. 뭐 닭발집이면 로제 닭발을 넣을 수도 있는 거고요. 로제라는 키워드가 검색이 많이 되고 있으니까 그 유행에 올라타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단짠이 트렌드면 달고 짠 신메뉴를 빠르게 개발해서 홍보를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트렌드에 재빠르게 반응해서 신메뉴를 개발할 수 있는 능력은 장사에 엄청나게 유리합니다. 어떤 음식이든 유행 초기에는 찾는 고객은 많은데 비해서 공급하는 가게는 별로 없거든요. 그리고 프랜차이즈는 신메뉴 하나 개발하려면 한참 걸리잖아요. 그래서 개인 브랜드라면 이 신메뉴 개발이 순식간에 신규 고객을 끌어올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여섯 번째 방법은 음식을 더 맛있게 만들기입니다. 지금까지 중에 가장 뻔하고 가장 당연하고 가장 중요한 방법이죠. 그런데 의외로 더 맛있게 만들려는 노력을 하는 사장님들은 별로 없으세요.
어, 하지만 기본적으로 맛이 없으면 어떤 노력을 해도 매출이 올라갈 수가 없거든요. 현재 우리 음식이 맛있다고 하더라도 계속해서 맛의 트렌드를 따라가고 맛집도 벤치마킹 하면서 음식 수준을 끌어올리는 노력을 해줘야 됩니다. 만약 지금 맛이 정말 완성이 되어 있는 상태라면 앞서 얘기한 신메뉴 개발도 정말 좋은 방법이겠죠. 사실 기존 메뉴보다 더 맛있는 신메뉴를 만드는 게 우리 가게 음식의 퀄리티를 높이는 가장 안정적인 방법입니다. 일곱 번째 방법은 에이치엠알 판매입니다. 배달을 안 하셨던 분들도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배달을 많이 하고 계실 텐데요. 아무래도 배달이 너무 적게 남는다거나 힘들다거나 배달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한계점들 때문에 마지못해 배달을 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엔 배달 못지않게 에이치엠알 판매에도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에이치엠알 판매라는 게 번거로운 작업들이 많기 때문에 엄두를 못 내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이게 제대로 먹힌다면 배달보다 훨씬 더 좋은 효율을 낼 수 있거든요. 음식에 자신 있는 분이라면 도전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방법입니다. 여덟 번째 방법은 샵인샵입니다. 배달 위주의 매장이라면 상당히 강력한 방법이면서도 그렇게 리스크는 크지 않기 때문에 꼭 한번 시도해 볼 만한 방법이고요. 아홉 번째 방법은 온라인 마케팅입니다. 네이버 상위 노출이나 인스타 마케팅이 대표적이고요. 배달 매장 같은 경우엔 배달앱 상위 노출이 가장 중요한 수단이겠죠. 온라인 마케팅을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 우리같이 작은 가게에서 할 마케팅 방법이 알고 보면 되게 뻔하거든요. 뭘 해야 될지 거의 정해져 있기 때문에 시간과 노력만 충분히 들인다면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게 온라인 마케팅입니다. 음, 시간이 별로 없다면 괜찮은 마케팅 대행업체를 찾는 노력만이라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열 번째 방법은 매장 자리 바꾸기입니다. 이건 뭐 방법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과격하긴 하죠. 그런데 사실 장사 성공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자리잖아요. 애초에 그게 잘못됐다면 뭘 해도 도저히 극복이 안 될 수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당장 내 인건비라도 벌어보겠다고 잘 안 되는 가게에 파묻혀서 일만 하다 보면 이게 나아지는 거 하나 없이 시간만 흘러가게 됩니다. 앞서 얘기한 아홉 가지 방법 중에 할 수 있는 건 얼른 다 해보시고 도저히 여기선 안 되겠다 싶으면 다른 곳으로 자리를 이동하던지 업종을 바꿔보는 것도 올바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열 가지 방법을 다 합친 것보다 더 중요한, 여러분이 꼭 아셔야 되는 게 하나 있는데요. 하루하루 바쁜 일에 파묻혀서 똑같은 일만 반복해서는 절대 매출이 오를 수가 없습니다. 과정이 달라져야 결과가 달라져요. 그런데 보통 매출이 낮으면 사장님이 인건비라도 아껴보겠다고 자기가 모든 일을 다 해버리잖아요. 그럼 그 악순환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겁니다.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오히려 직원에게 맡길 수 있는 부분을 어느 정도 맡기셔야 되고요. 사장은 어떻게든 시간을 만들어서 매출 올릴 방법을 고민하고 실행하고 달성해내야 됩니다. 매출 올리는 건 사장밖에 못하는 거예요. 사장만이 할 수 있는 걸 하세요.